예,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돼요. 웬만한 uphill을 예, 저 기아비로는 올라갈 수가 없어. 아, 여러분 오랜만. 아, 내가 전에 아, 자전거 때문에 백두대간 때 굉장히 힘들었는데, 아, 드디어 중고 자전거를 사러 갑니다. 근데 여기가 강남인데 남양주까지 가야 돼요. 내가 사고자 하는 모델은 엘파마 벤토르 육천이에요. 자전거 컨디션이 좋아야 할 텐데. 자, 일단 내려가서 볼게요. 짠! 자, 저는 사능역이라고, 어? 어, 저건가? 어? 저건갑인데? 왠지 저거 같은데. 한번 타봐도 될까요?
예, 그러세요.
아, 저는 지금 자전거를 사가지고 집에 가고 있어요. 야, 진짜 이거 자전거 잘 나가네. 야, 이거 얼마만에 자전거를 타냐. 아주 기분이 좋구만. 아, 드디어 자전거 길로 들어섰습니다. 여기 한번 타본 것 같기도 한데, 여기가 저 길 아닌가? 아, 장화 코스. 장화 코스 같긴 한데. 후후, 이거거든. 아, 어우, 기아도 잘 바뀌고 아주 만족스. 만족 만족. 아, 제가 산 제품은 엘파마 벤토르 브이 육천 아, 십 단 자전거가 되겠습니다. 아, 이 자전거는 왜 제가 살려고 했냐면, 어, 제주도 종주 때 박스엔 자전거에서 내가 일 박 이 일을 빌렸어요. 아, 그때 내가 너무 이 자전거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계속 사고 싶었는데, 아, 엠티비가 이미 있어가지고 계속 참았는데 안 되겠어. 그냥 사버려야지. 걔 결국 질러버렸어. 뭐 어째. 이미 사버렸어. 잘 타면 되지. 아이씨, 아니야 아니야, 돈 얘기하면 안 돼. 영상을 끊을 수가 없네. 이쁜 길이 많아서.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아, 여기 와봤는데? 아, 여기 와봤어. 여기 장화코스다. 맞다 맞다. 여기 와봤어 와봤어. 아, 여기 알아. 아, 맞아 맞아. 여기야 여기. 저기서 내가 번데기 먹었구나. 맞아, 저기서 내가 번데기 먹었어. 아, 이 아저씨가 관리를 잘했네. 자전거 잘 나가네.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아, 상쾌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자전거를 한번 타보세요. 이 자전거를 타보면 몸도 건강해지고 마음도 건강해져요. 안 타보면 몰라. 이제 십일월 이제 육 일인데 좀 있으면 겨울 돼서 타지도 못해. 얼마 안 남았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자, 여기서 저 건너편으로 가면 미음나루 고개가 나옵니다. 그러면 팔당으로 가는 거지. 여기는 강북 코스 남양주, 남양주 되겠어요. 와, 너무 이쁘지 않아? 아씨.
동방명주 겁나 비싸. 잠실. 아, 좋습니다. 한강 좋습니다. 여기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가면 됩니다. 요렇게.